네, 안녕하세요. 점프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휘모라 클리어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들어가서 일단 보시면서 설명 도와드릴게요. 얘 같은 경우는 암속성이랑 불속성이 약점이기 때문에 수삼이랑 천진건, 련 뭐 이런 애들 데려가야 되고, 근데 얘는 합격기 중에 꼭 필요한 게 출혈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유라 원거리이기 때문에 아유라 데려왔고요. 다른 출혈 있는 애는 근거리라서 아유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얘가 딱 나오기 직전에 돌 장판을 미리 좀 깔아놓고요. 수삼이 반각딜로 먼저 시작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또 목각 인형이 있기 때문에 목각 인형 깔고서 바로 시작했고요. 얘 같은 경우는 원거리로 잡아야 되는 게, 보시는 방금 빙결지대를 쓰게 되면 지금 몬스터 기준에서 동그란 위치에서 이렇게 빙결지대 저 안에 있으면 몸이 얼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원거리를 좀 추천드리고, 딜이 좀 모자랐기 때문에 흘리기를 좀 많이 해줬고요. 여기서 어인류 회전격, 이게 좀 부담스럽게 아픈데 이것도 중간중간 흘리기를 하면서 데미지 딜뻥 시키고 비기 회복을 좀 이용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딜이 좀 모자라기 때문에 힐러가 없어요. 그리고 이놈이 계속 흡인격이라는 스킬을 쓰게 됩니다. 이거는 사이드 양쪽으로 흘려줘야 땡겨지지 않아요. 전장의 고동이라는 스킬을 쓰는데 이때는 사이드로 빙글빙글 돌아주면서 폭탄을 피해주세요. 이때 이놈한테 타수 보호막이 생기는데 나중에 되면 이 폭탄을 이용해서 뭔가 저놈 타수를 좀 빠르게 줄여서 해야 되는 뭔가 기믹을 이용해야 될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해서 흡연격 반전을 총 3번 쓴 다음에 이놈이 합격기를 씁니다. 그러면 이거는 출혈을 써줘서 풀어야 돼요. 이때 아유라를 수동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패턴이 시작될 때 아유라를 수동으로 바꿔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해서 다시 잡아주고요. 주의해야 할 게 된 건 흡인격만 좀 조심하면 돼요. 흡인격만 보시면 여기서 뜰 때 빙결지대 뒤로 빼주시고, 흡인격이 계속해서 나오니까 이거를 양쪽으로 계속 빼주셔야 돼요. 방금 못 피했죠, 멍청하게. 이런 것들은 다 흘리기도 해서 버프를 해줘야 되고요. 이것만 좀 주의하시면 됩니다. 회전격도 계속 흘려주시고 중간에 힐 써주시면 버틸 수 있습니다. 힐러를 빼고 와야 되기 때문에 이 비기에 조금 의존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얘가 패턴을 한 번 더 똑같은 패턴을 쓰게 돼요. 가운데로 가게 되니까 그럼 그때 또 아유랄 수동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흡인격 쓰면 사이드로 계속 왔다 갔다 해주시고요. 클리어 영상 뒤에 붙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보시고 클리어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풀 버프를 했습니다.
계약 완료?
수삼이 반각 시작해주면서
도망은 안 돼요.
어때? 아프지? 아프지? 개 아프지? 흡인격 목각인형한테 써버리죠? 멍청한 자식. 흘리기 깔끔했고 왔다 갔다 왔다. 오 쉣!
피해주고 도다리 도다리 어쩌고 할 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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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폭탄 피해서 돌아. 반전 두 번째인가요? 두 번째인가요? 돌아. 마지막 한 번 돌아. 써보시지?
도망은 안.
어쩔 건데. 출혈 처먹어.
번뇌를 꺾으리.
심상 마지막 보스 못 깼어요. 이 새끼 졸라쌤. 어, 쫄았어. 어! 안돼! 야야야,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전부.
왔다. 살려주셈! 제발! 아!
도망은 안 돼요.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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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라! 아유라 출혈! 어, 됐어.
얼마면 돼요?
제발 이제부터 집중. 왜따? 아, 저리 치워! 제한시간 30초 저리 치워. 안 보이잖아, 게이지. 제발, 제발, 제발.
도망은 안 돼요.
왔다. 갔다. 힐 한번 해주고. 제발! 제발! 왔다! 제발! 안 돼! 안 돼! 야, 이 새끼야! 안 돼! 아니다! 뭐야? 어, 안 준 줄. 클리어.